누워보세요, 누워보세요. 와, 투망이네. <laughs> 편합니까?
예?
편합니까?
이쪽에서 일로 찍어야겠네. 이쪽에서 일로 찍어야겠네.
아니, 편합니까?
예. 아니, 뭐, 그래, 편한 걸 모르겠어.
잠깐만, 이게 흔들면 흔들어지나? 아, 끄떡없구나. 어, 어떤 느낌입니까?
조금 뭐, 편안한데, 뭐, 그렇게 조금 더 뒤로 누워야 되나?
이쪽으로 굴러보세요, 한번.
이리 굴러라고요.
음.
이렇게.
굴르면 어떻게 되는데?
어.
여기에 걸터 앉을 수는 없나? 저 중간에 걸터 앉을 수도 있겠는데. 저쪽에 걸터 앉아보세요, 저쪽 끝에. 아니, 그쪽 말고 저쪽 모서리에.
뭔 소리예요?
예. 뭐, 정글도. <laughs>
올라가야겠네.
좀 어때요? 느낌이 어때요?
예?
좀 더 올라가 보세요. 와, 좋네. 나도 한번 올라가 볼까?
동영상 촬영합니까? 안 그러면 뭐, 뭡니까? 사진 찍는 게 아닌데, 보니까.
푸시업. 푸시업.
어, 편안해. 안녕하세요.
음, 저 정글에 와서 지금 월남전에, 월남전에 참가해가지고 지금.
야호!
좋습니까?
예?
시원합니까?
<laughs> 예?
예? 시원합니까?
시원합니다. 지금 바람 부니까.
아, 시원합니다, 지금.
바람 부니까 시원하네. 아, 그지러워라.
저쪽 모서리 앉아보세요, 막.
아이, 그지러워, 뭐. 뭐, 물이 다 하얗게.
목이 물었습니까?
또 무슨 또 왜 안 자라요?
예. <laughs> 뭐, 이게, 이걸 왜 만들었는지 내 이유를 모르겠네.
물린 거 맞는 것 같다. 아, 몰라요, 목이 뭐,
뭐가 물렸어요? 뱀한테 물렸어요?
네? 들어가라고요. 또요.
돼지 한 마리가 지금 들어갔습니다. <laughs> 지금 멧돼지 한 마리가. 괜찮아요?
예.
아, 희한하네. 한번 푸시업, 한번 쿠션 한번 해보세요. 점프. <laughs> 지금 뭐 하시는 겁니까? <laughs>
빨리.
나도 한번 들어가 볼까?
예.
찍으세요.